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인데요. 친절히 대하고 사랑과 온유함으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를 용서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혹시 내 기도가 막힐 정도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백 퍼센트 아니라 천 퍼센트 이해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뭘까요? 사실 미운 사람은 생각만 해도 기분이 나빠지고요. 이렇게 심장의 박동수도 빨라집니다. 그렇다 보니 깊은 상처를 갖고 계신 분들은요, 상처를 준 사람을 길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우연히 목격하거나 아니면 직간접적으로 그 사람을 떠올릴 때는요, 상당히 우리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 정도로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지요. 이게 행동하고 실제로 적용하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어, 저 또한 그 지경까지 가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런 기도는요, 일시적이고 단회적인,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하고 또는 이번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용서할 수 있고 이해될 때까지 계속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방법일 수 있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기도를 시작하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용서할 수 없었던 사람도 이웃으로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같이 여러분과 나누면서요, 아, 나도 더 그래야겠다라는 생각이 너무나 이렇게 확 와닿는 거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누구누구를 하면 여러분 그 사람을 떠올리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저는 누구를 정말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가 그 사람에게 당한 일을 생각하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용서하라고 하시니 어떻게 합니까? 주님, 저에게 용서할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 사람 보기 전에, 만나기 전에 꼭 이렇게 기도하면요, 정말 다른 눈빛으로 그 사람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런 기적을 경험하는 놀라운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